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의 귀염둥이 김종철 원내대표 비서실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운데 잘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오늘은 이 한국당 황교안 대표의 단식, 그리고 한국당의 공천 컷오프 50% 현역 의원을 물갈이하겠다는 이 한국당의 공천 혁신 방안 발표로 인해서 과연 향후 전국에서 어떤 정당이 가장 웃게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청와대 앞에서 단식을 시작을 했는데 꼴이 좀 안 좋았죠. 뭐 청와대 앞에 천막을 칠 수가 없게 되어서 국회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단식하는 이상한 모습이 됐는데, 세 가지 사항을 걸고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제 개혁 반대, 그 다음에 공수처 반대. 근데 마지막에 좀 재미있는 건데, 한국과 일본 간의 군사정보 보호협정인 지소미아 연장을 요구하는, 그러니까 지소미아 종료를 해서는 <clears throat> 안 된다는 그러한 내용으로 지금 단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거는 뭐 원래부터 반대했으니까 그렇다고 쳐도 지소미아 연장을 반대하는 것을 보면은, 지소미아 연장을 계속 요구하고 일본이 우리에게 경제적인 압박과 수출 규제 이런 걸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소미아를 연장하라고 하는 걸 보면 과연 이분이 일본의 총리를 노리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대한민국 총리, 국무총리에 이어서 일본의 총리까지 노리는, 아마 한 나라 사람이 두 개의 나라의 총리를 하는 것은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 아닌가, 이런 걸 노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단식을 시작하자 그 다음날 한국당에서 조그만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한국당 현역 의원 50%를 물갈이하는, 내년 총선에서 현역 의원 50% 물갈이를 목표로 하고 현역 의원은 30%를 아예 경선에서부터 미리 배제해버리는 그러한 공천 혁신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당 내부에서 상당히 이제 논란이 있을 줄 알았는데 실제 생각보다는 그렇게 논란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아마 그것이 잘 지켜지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근데 과연 어떤 세력이 물갈이 될 것인가를 예측해 볼 때 사실은 두 가지 방향 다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날 이 한국당이 물갈이 공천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을 때 발표를 한 세 사람이 있습니다. 그 기자회견장에 있는 사람은 바로 박맹우 의원 사무총장이고요. 전희경 의원, 잘 아시겠죠? 대단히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이렇게 막 우겨서 상당히 좀 물의를 일으켰던 사람이죠. 그리고 이진복 의원입니다. 이 공천혁신과 관련해서 총괄팀장을 맡고 있는데 이 세 사람 잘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두 친박 세력입니다. 친박 세력이 공천혁신을 주도한다는 것을 봐서는 현재 친박과 비박이 한국당 내에서 비박과 중립을 포함해서 친박, 그러니까 친박과 친박이 아닌 사람이 한 절반 정도 된다고 알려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친박 세력이 주도하는 공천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비박근혜 세력을 당에서 몰아내는 그런 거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면서요. 또한 한국당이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박근혜의 어떤 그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국민들의 인식이기 때문에 친박이 또 공천 혁신의 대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양자의 어떤 전망이 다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예측해 볼 때는 친박 일부도 물갈이를 하면서 비박계의 상당수를, 그동안 꼴보기 싫었던 비박계의 상당수를 몰아내는 그런 형태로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요? 친박계가 한국당의 공천 혁신 과정에서 물러나게 된다면 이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선거법 개정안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될 그런 어떤 전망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친박 세력을 공천에서 물러나게 한다면, 즉 공천을 주지 않는다면 아마 그 수가 뭐 예를 들어 한 20명이 된다. 그럼 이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렇죠. 원조 친박, 바로 이제 우리 공화당으로 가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원진 그리고 홍문종, 이런 원조 친박이, 강성 친박이 있는 우리 공화당으로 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면 순식간에 교섭단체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우리 공화당 말이죠. 그러면 번호 3번을 달고 선거에 임할 수가 있는데, 그 경우에 이 새롭게 커진 우리 공화당이 선거 구호를 딱 한 가지만 들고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뭘까요? 네, 바로 박근혜 석방. 이 한 가지 구호만 가지고 선거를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영남 지역에서는 굉장한 돌풍을 일으킬 수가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비례대표 선거에서도 예전에 친박연대 기억하시죠? 친박연대가 비례대표로만 당시에 10석인가요? 굉장히 많은 의석을 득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우리공화당 친박으로 완전히 무장하고 박근혜 석방을 들고 나오는 그러한 정당이 만약에 선거에서 5% 내지 7% 이렇게 득표하면은요, 개정선거법에서는 5% 정도 받은 정당은 대략 한 8석 정도를 의석을 가질 수 있습니다. 7%면은 대략 한 12석 정도를 가질 수가 있고요. 이거는 정당의 득표율과 그 정당의 의석수를 연동시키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그러니까 100% 연동형은 아니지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가져오는 나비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파 쪽에서는 그런 게 있고 좌파 쪽, 진보 쪽에서도 예를 들면 소수 진보 정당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죠. 저희 정의당도 마찬가지로 이 선거제도로 인해서 민심을 더 많이 받아서 국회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당에서 친박을 물갈이하게 되면은 우리 공화당으로 가는 어떤 흐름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은 비박계를 굉장히 많이 공천에서 날려버릴, 그러니까 배제해버릴 그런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또한 완전히 비박계만 물러나게 하면은 형평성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친박 세력의 일부도 상징적으로 물갈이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어쨌든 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우리공화당 쪽으로 이 공천 탈락자들이 이동을 해서 박근혜 석방이라든가 이런 거를 들고 선거를 치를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선거법 나중에 국회 표결 전망에서 우리공화당이 저는 선거법 개정, 연동형 선거법 도입을 찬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5%만 받아도 자기들이 비례대표를 통해서 국회에 충분히 진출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에 황교안 대표 체제에서 지금 벌이고 있는 이 공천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켜서 어쩌면 한국당의 분열을 좀 더 가속화하고 상당히 복잡한 선거 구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제 전망이 맞는지 아니면 한국당 공천 문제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